CJ 언어 파트가 가장 쉽고 단순한 유형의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다가 최근 들어서 그 유형도 매우 다양해지고 난이도도 매우 높아지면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한 겹 더 하게 해드리는 영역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CJ 언어 파트는 기존의 직무적성 시험의 언어 부분에 있어서의 본질을 벗어나지는 않고요. 그 난이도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충분히 대비할 만한 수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전략적이고 조금 더 효율적으로 준비하신다면 얼마든지 변별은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조금 더 효율적인 준비가 가능하게끔 자세한 내용 한번 살펴보고요. 각각의 유형별로 전략적인 접근법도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독해 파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 언어 논리 파트의 전반적인 내역을 보시면 언어 논리는 글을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이해하는 능력, 그리고 주어진 조건을 종합해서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능력을 평가하는 영역입니다. 즉 여러분들에게 이 정도의 사이즈, 이 정도 난이도의 글을 충분하게 읽어낼 수 있는가를 증명해봐라 라는 것을 요구하는 그러한 문제들이죠. 실제로 25문항 제시되고요. 30분 정도의 제한 시간이 주어지는데 이렇게 문항수와 시간을 알려드리면 여러분들은 뭔가 n분의 1 바로 딱 계산을 해버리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문항당 시간을 계산하는 것은 그리 전략적인 방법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동일한 유형의 문제라 하더라도 각각의 문제를 푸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다를 수밖에 없고요. 실제로 필요한 시간을 충분히 쓰고 정확하게 정답을 맞춰내는 것이 가장 전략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각각의 문제들이 어떤 원리로 출제되고 어떤 부분의 능력을 길러야 되는지에 대해서만 고민하셔야지 각각의 문제를 어떻게 하면 더 빠르게 풀 수 있을까에 대해 집중하시는 것, 오히려 비효율적인 방법이라는 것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이후에도 차근차근 문제 유형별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최근 출제 경향을 보시면 먼저 독해 파트가 주로 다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언어 추리 부분의 문제들도 제시됩니다. 신유형 출제 여부를 보시면 조건 추리에서 제시된 결론을 도출하기 위해 추가로 조건을 찾는 문제가 최근에 있어서 새롭게 등장한 문제여서 이 부분에 대한 공부도 별도로 하셔야 되겠고요. 난이도가 이제 매우 어렵다는 것이 전반적인 견해입니다. 그리고 독해 제시문의 길이가 너무 길고 그 유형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기존과는 다르게, 기존의 CJ와는 너무나 결이 다르게 출제되어서 많은 준비생분들께서 많이 당황하시고 힘들어들 하셨는데요. 이제 우리가 아, 요 정도의 변화가 일어났구나라는 어떤 감을 잡을 수는 있으니 그에 맞춰서 준비하셔야 되겠고요. 특히 어떤 주제를 물어보는 문제라든가 세부 내용을 물어보는 문제 등에서 조금 더 집중력 있는 독해가 필요하다는 것을 각오하셔야 되겠습니다. 언어 추리 같은 경우도 제시된 조건이 단순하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고도의 집중력과 충분한 연습이 좀 동반되어야 한다는 것. 그러나 이렇게 정확한 방향이 설정되어 있는 그러한 시험의 경우에는 우리가 준비를 하고 연습을 하면 되는 거니까요. 이 부분에 있어서 자신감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죠.
자, 독해 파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해 파트 보시면 글을 빠르게 읽고 전반적인 흐름과 내용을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이 핵심 학습 노트의 도움을 좀 받으실 것을 먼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이 문제집에 나와 있는 문제들 뿐만 아니라 하더라도 일상에서 만나게 되는 모든 텍스트에 대한 집중력 있는 독해를 조금 더 연습해 보시면 그냥 일상이 공부하는 시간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것도 다시 말씀드리고 싶고요. 실제로 우리가 제시문에서 만나게 되는 어떤 장르라든가 또는 파트라든가 뭐 다양한 어떤 주제의 글들이 우리의 일상과 그리 떨어져 있지 않은 내용들이어서 여러분들이 만나게 되는 모든 텍스트를 조금 더 집중력 있게 조금 더 꼼꼼히 읽어버릇 하실 것을 1차적으로 권하고 싶습니다. 자, 또한 여러 개의 문단으로 구성된 장문의 출제 비중이 높아졌다라는 것이 또 하나의 특징인데요. 어떤 글이건 간에 한 호흡으로 쫙 읽어 내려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제시문의 길이가 길다고 해서 난이도가 비례적으로 높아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글을 읽건 뭐 인터넷 신문 기사여도 좋고요. 아니면 신문 사설이어도 좋고요. 이해가 되건 안 되건 100%의 이해가 전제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충분하게 한 호흡으로 읽어내는 연습이 무조건 필요하다. 여러분들의 독해력 차이보다 여러분들의 집중력 차이가 훨씬 더 많은 점수 차이를 동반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 시험장 한 줄 팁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형별 문제 배치를 먼저 확인하고 이를 토대로 시간 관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언어 논리 같은 경우 2019년 하반기에서 앞부분에 독해 파트가 먼저 포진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뒷부분이 언어 추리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언어 파트에서 이 제시문 독해가 굉장히 많은 시간을 잡아먹는 것은 또 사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일단 시험지를 받고 나서 어떤 문제를 먼저 풀 것인지에 대한 순서를 좀 정하셔야 될 텐데요. 이것은 본인의 강점과 약점에 대한 분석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받게 되는 문제의 사이즈에 대한 검토도 좀 필요하겠습니다. 일단 제시문의 길이가 길다고 해서 무조건 어렵고 항상 그에 비례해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치 문제의 포진 정도가 많다면 조금 더 일치 문제 같은 경우에는 뒤로 빼서 푸는 것도 전략이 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께서 이 언어 추리에 대한 준비가 얼마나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이 언어 독해를 어느 타이밍에 풀 것인가에 대한 설정도 별도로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뭐가 먼저 무엇을 먼저 풀어야 되는가에 대한 고정적인 어떤 순서보다 본인에게 맞는 순서를 정하는 게 먼저 필요하거든요. 따라서 일단 언어 독해 그리고 언어 추리 충분하게 공부해 보시고 여러분들의 강점과 약점에 맞추어서 문제풀이 순서도 한번 정확하게 정해 보도록 하죠.
자, 그렇다면 첫 번째 독해 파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해는 글에 제시된 내용을 바탕으로 글의 핵심 논지 및 세부 사항의 일치 여부를 추론하는 유형의 문제이고요. 19년 하반기 시험에서 15문항이 출제되었습니다. 세부 출제 유형을 보시면 중심 내용 물어보는 문제, 그리고 세부 내용 파악하라는 문제로 나누어서 볼 수 있겠고요. 고득점 풀이법을 보시면 앞부분이나 뒷부분을 먼저 읽고 나서 중심 내용을 파악하면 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정답을 고를 수 있다라는 거고요. 세부 내용 파악하라는 문제는 키워드 중심의 독해를 하라는 조언을 드릴 수 있을 텐데요. 요거는 일단 우리 샘플 문제를 좀 봐가면서 조금 더 현실적으로 문제를 보고 대하고 그리고 나서 전략법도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